안녕하세요. 미니코알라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쪼만한마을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네, 방금 밑에 내려갔다 왔고요. 이렇게 왔습니다. 이거는 보여드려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509동 304호만으로 제 주소를 알 수 있는 건 아니니까. 네, 주소는 떼었습니다. 한번, 아우, 책봉은 진짜 안 뜯기는 것 같아요. 네, 어쨌든 뜯고 올게요. 네, 뜯기 힘들어서 그냥 가위로 잘랐고요. 호잇! 우왕. 이렇게 왔습니다. 이것도 뜯어야 하는 것. 뭐지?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쪼만한마을 첫 구매인데, 뭐야? 아이, 너무 많은데. 뭐지 이건? 네. 호잇! 안 빠진다. 이거 어디서 뜯어야 되는 거지? 여긴가? 아, 여기. <laughs> 몰랐어요. 호잇! 아흠. 여기 주소가 있네요. 네. 이게 제가 5,000원을 더 입금했어요. 왜냐면 그때 5,000원짜리 입금이 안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달라고 했고, 이거는 그릇으로 제가 해달라고 다 말씀드렸어요. 네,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도 말씀해드리면서 할게요. 되게 소소하게 구매했는데 그래도 후기 찍고 싶어서 24,840원 들었고요. 30,000원 입금했어요. <laughs> 먼저 플라스틱 점토, 요거 이야코 플라스틱 점토고요. 모데나를 사고 싶었는데 모데나를 못 사가지고, 모데나가 가격이 조금 세다 보니까 못 샀어요. 이렇게 되게 차가워요. 이거는 5,940원 주고 구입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설탕 표현제, 고춧가루 표현제, 슈가 파우더 표현제, 네. 먼저 이거 고춧가루. 제가 파슬리로 달라고 했는데 고춧가루로 주셨네요. 파슬리 있긴 있으니까 뭐 상관없어요. 호이! <laughs> 안 열린다, 설탕 진짜. 안에 가루가 있어서 입자가 되게 고와요. 됐다. 이거 슈가 파우더. 이거는 열지는 않을게요. 이거는 제가 따로 구입한 거라서 가격은 잘 모르겠고요. 이건 스노우는 1,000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그냥 필요해서 샀어요. 오, 되게 곱다. <laughs> 이렇게 샐러드 파우더가 아니고 스노우 표현제. 스노우? <laughs> 그냥 스노우라고 할게요. 이건 1,000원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투명 접시 그릇 7종 세트고요. 이거는 3,800원이에요. 이건 꽃잎 그릇인가? 그거고요. 이건 네모난 접시. 이름은 제가 잘 몰라서 이거는 빙수 그릇 같네요. 이거는 작은 밥그릇? <laughs> 하하. 이것도 빙수 그릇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무슨 그릇인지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도시락통 있고, 그 다음에 네, 이거는 제가 이거는 구매한 건데 이거 3개는 따로 구매한 거거든요. 이거는 한 개에 600원입니다. 되게 이뻐요. 대짜리고요. 검은 색깔은 그 덤처리가 아니고 <laughs> 네, 어쨌든 이런 그릇들도 왔네요. 되게 이뻐요. 그리고 레진 대짜리 이거 필요했어요. <laughs> 이렇게 레진 왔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하고, 커팅 매트. 레진은 얼마냐면 이거 10,000원이에요. 10,000원. 이거 커팅 매트예요. A4 용지 사이즈고요. 3,000원이에요. 3,000원. 이렇게 있고, 이제 덤.
이거 사탕이고요. 이거는 아까 이거 소인 것 같아요. 소인가 중인가 그런 것 같고, 이거 되게 작고 이쁘네요. 무슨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 이런 그릇도 있고 이런 그릇도 있고 이거 진짜 갖고 싶었어요. 네, 이상으로 쪼만한마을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안녕.